그게 무슨 말이야? 이해하지 못했어. 이해하지 못했어요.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? 에이아이 같았어? 갑자기 목줄 채우고 넌 이제 쪼꼬야 알겠지? 쪼꼬야 알겠지? 네 이름은 이제부터 쪼꼬요. 알겠나? <laughs> 쪼꼬 목줄 버리고 잼을 안 돼! 쪼꼬 그러는 거 아니야. <laughs> 진짜 동물 다루는 것처럼. 아니 그치만 자꾸 도망갈 생각만 하잖아. 그럼 돼, 안 돼? 육십사 세 춘식이 내 <laughs> 자유를 찾다. 육십사 세 할머니 동물병 고증됐는데 춘식이는 보장나잖아. <laughs> 아니 나의 내가 그 <laughs> 중성화를 시킬 마음은 없었어. 아, 나 여자인 줄 알아. 아, 모두 뗀 거야. 아니야. 아, 근데 나 당연히 여자라 생각했어. 아, 춘식인 남자 이름이구나. 아, 우리 쪼꼬들은 중성이었구나. 몰랐네. 너가 없앴어. 아니, 내가 <laughs> 중성화를 시키고 싶어서 시킨 게 아니잖아. 난 당연히 여잔 줄 알았어. 치즈 돈가스 사준다고 했는데 중성화를 시켜버렸네. 아차차 실수. 돈가스라면 돈가스라면. <laughs> 여러분들 혹시 피티에스디인가요? 다 당해본 거야? 얘 중성화 수술이 <laughs> 누구 마음대로 어쩐지 어쩌다 실수 중성화 시키는 방은 좀 너무하잖아. 당근마켓에 올렸어. 아니 아무도 안 사가던데? 쓸모없대. 쓰지도 못했는데. 앞으로 못 쓸 테니까 내가 떼가도 괜찮지 않을까? 한약방 가 있다고? 그거 왜 한약방 가는데? 야, 너 진짜 나빴다. 아니 어차피 안 쓸 거 내가 좀 떼가겠다는데 뭐 문제 있나? 떼봐 한번. 밑에 봐봐. 없을걸? <laughs> 아, 쓸데없는 건 맞지만 우리 방은 매운맛 방송 아니야. 울지마 울지마. 울어도 다시 안 생겨. 어, 너무 튀었나?